특히 구원 투수가 지금 선발 좀 흔들흔들해 난리 났어 지금. 막 땀 삐질삐질하고 막 공 날리고 막 밝히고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염동열 감독님이 얘기를 했더니 전화했어 이제. 그러면 그래서 막 풀기 시작했어요.
네.
그럼 이제 몇 개 가볍게 하다가 이제 앉아서 빡 받을 거 아니에요.
네.
탁 받았는데 전력으로 던졌어. 받았는데 야, 좆됐다. <laughs> 이럴 때 있나요 혹시?
오, 그렇게 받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죠. <laughs> 왜냐면은 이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맨날 컨디션이 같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같은 투수의 공을 받아봐도 어느 날엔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말도 안 되는데.
진짜 직구가 엄청 좋으면 홈플레이트에서 이제 이렇게 붙어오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아.
근데 안 좋은 날에는 아, 이건 그냥 우리 아버지 치겠다.
큰일 났다 이거.
약간 이런 <laughs> 장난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된 건데 물론 그 차이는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래서 저는 이게 딱 받을 때 보면은 그래도 지금 바로 나가야 되니까 기분 좋게 해주려고 이제 포수는 할 것 같긴 한데 자기 생각은 느낌은 자기만 알잖아.
그렇죠. 그렇죠.
사실 이거는 그 뒤에서 보고 있는 불펜 코치도 잘 모를 거 아니에요. 잘 가네 뭐. 근데 딱 받는 입장에선.
네.
<laughs> 그런데 선발 투수가 나가기 전에도 불펜에서 던지잖아요.
네.
그때도 받으시는 거잖아요.
네, 그때도 이제 같이 롱토스 가볍게 해주고 이제 불펜에서 선수들마다 좀 다른데 거기서 불펜 좀 하고 이제 들어갑니다, 경기를.
아, 맞다. 아, 하고 롱토스 할 때 보니까 예전에 그 LG 트윈스의 그 뭐야 그 소사 뭐 이런 선수들 저는 일찍 가가지고 보고 있으면 쟤 어디까지 가는 거야 도대체.
그런 선수들 몇 명 있어요.
네, 저쪽에 갔어.
네.
던지는데 한 100m 넘게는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잡았어. 이쪽 선수가 일단 팔을 몇 번 흔들어 이제.
그렇죠. 막 뛰어나가면서
그리고 와다다다다다 달려가가지고 빵 던지면 소사한테 원, 두 번으로 딱 가.
두
그리고 또 소사 잡아서 통 던지면 샥!
그러니까요. 그런 선수.
그때 조금 힘들 것 같은데. 그렇죠?
처음에도 되게 적응하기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국내 선수들은 좀 덜 한 거예요.
네.
저희 팀 선수들 보면은 좀 국내 선수들 좀 거리가 조금 그렇게 많이 나가는 거리는 아닌데 제가 이제 치노 선수도 같이 한다 했잖아요.
아, 네네.
걔는 진짜 쭉쭉쭉 걸어가다가 스톱 안 하면 진짜 잠실세내까지 가겠더라고요, 진짜.
<laughs>
어디 가니? 그래서 예, 진짜 잠실세내까지 걸어갈 것 같더라고요, 진짜.
잠실 세내까지.
거기까지 걸어갈 기세여서 와, 근데 확실히 가볍게 해가지고 그냥 가볍게 쭉 던지는데 공이 회전도 되게 예쁘게 날라오고 근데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달라.
그 좀 다른 게 이게 결국에 회전의 문제가 굉장히 크겠지만 이거를 막 이렇게 모았다가 막 막 똥 싸면서 던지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가볍게
네, 진짜 가볍게.
밸런스로 둥.
통 던지는데 공이 슈르르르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아, 맞아요, 진짜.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야 진짜 신기하다 <laughs> 이런 생각이.
신기하죠.
네, 진짜 너무 신기해.
<laughs> 선수들이 보시기에도 진짜 와 저건 뭘까 하는 생각이 드시는군요.
네, 진짜.
그래서 저는 국내 선수 중에 그 작년에 저희 팀에 있었던 그 원태형, 최원태형이 진짜 롱토스를 멀리 했어요.
네. 최원태.
네. 그래서 뭐 여기 폴이 있으면 거의 그 폴 끝까지 했었던 것 같아요.
폴에서 폴까지.
네, 그래가지고 중간에 이제 저희 불펜 포수들이 캐치볼 하는 사람마다 어깨를 다치니까 <laughs> 그래서 코치님이 중간에 서 계셔서 <laughs> 공을 펑크패스로 쳐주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약간 진짜 펑고패드 두고 중계를 하는 거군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 통통통 떨어지면 이제 잡아서 톡 쳐주고 그랬었어요.
중간에 중계를. 선천적으로 좀 그 롱토스 같은 거를 잘 던지는 투수들 좀 있나 봐요.
있죠.
그죠?
박세웅 선수도 엄청 멀리 한다고 들었고.
참 그런 것도 보면 타고난 재주예요. 그죠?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딱 마운드에서 진짜 막 죽인다랑 반드시 연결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롱토스.
네, 맞죠.
근데 저희 같은 이제 일반인들이 사회인 야구하는 사람들이 볼 때 제일 신기한 거는 이 롱토스거든요. 왜냐면 이게 145 막 이렇게 던지는 거는 멀리서 보면 그다지 감흥이 없어요. <laughs> 내가 받거나 서야지 <laughs> 이게 되지.
감흥. 예, 예.
멀리서 보면 아, 뭐 빠르네 뭐 이러고 끝나.
뭐 빠르네.
근데 멀리 더 던지는 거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게.
예, 오.
<laughs> 이게 되니까 그게 진짜 신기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또 우리 보겸 선수한테 여쭤보고 싶은 거. 우리 그때 시구 행사할 때 한번 나가신 적 있죠?
아, 네. 있죠.
전력 투구.
<laughs>
<laughs> 와, 포수 뒤로 넘어지는 줄. 진짜.
네, 네.
아, 그거 보면서 야, 그렇지. 대충 안 하는구나. 이 선수 멋있다 생각을 했어요, 저는.
네.
근데 그때 딱 던지면서 사실 이 배팅볼 투수를 했다가 다시 선수로 하신 신화들이 몇 경우가 있잖아요.
있죠. 네.
그런 열망이랑 욕구가 팍 올라올 때는 없나요?
사실 23년도, 24년도 시즌까지는 제가 약간 그만두면 야구를 하고 싶다 이 생각을 했었어요.
네.
독립야구로 돌아가고 싶다. 여기서 보고 배운 것도 많고 그리고 계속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제 나이도 나이인지라 현실적인 벽에 좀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나이가 어떻게 되신데?
저 26살인데 사실 이제 저를 만약에 다른 팀에서 신고 선수로 데려가려고 하면 하기에는 좀 많은 나이거든요.
네. 아, 26.
네. 네, 리스크가 있죠.
그럼 이주영 선수가 형이라고 하셨죠?
네.
네, 전 27살입니다. 99년생 27살입니다.
둘 다 되게 <laughs> 한참 어리게 봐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어리게 봐가지고 한참, 그래도 한참 동생이지만. 네.
네, 맞죠, 맞죠.
<laughs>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또 반대로 그런 막 내가 기회가 온다면 야구 선수 다시 마운드에 올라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누군가의 피칭을 딱 보면
네. 네.
오이씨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투수들도 있나요 혹시?
네, 그런 것도 느끼는 것 같아요. 영우를 보고 저는 최근에 많이 느꼈어요.
김영우.
제가 어제 스피드건 구속을 재보려고 한번 던져봤는데 진짜 열심히 던져도 한 135?
네.
그렇게, 그러니까 최고더라고요.
135요?
네.
사회냐고 하십니까? <laughs> 우리 리그 퍼펙트 게임 한번 만들어 봅시다. <laughs>
근데 영우가 가볍게 던지는데 뭐 155 막 이렇게 나오는 거 보고 진짜 다른 레벨이구나. 나는 뭐 여기서 끝났지만 진짜 저런 선수들을 보면 벽이 느껴진다 생각해요, 저는.
사실 뭐 어느 분야나 좀 약간 그냥 타고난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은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네.
저도 음악을 하니까 그냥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요. 태어날 때 갖고 태어난 사람들.
네.
그런 사람들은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들 저 사람의 저걸 따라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사실 있긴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위안을 받는 건 뭐 내가 3살 때부터 열심히 뛰었어도 우사인 볼트만큼 뛰지는 못했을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저는 김영우 선수는 또 약간 여담이지만 저는 처음에 보고 약간 놀랬던 게 고졸 신인이잖아요.
네. 네.
일반적으로 고졸 신인이 그런 하체에 그런 엉덩이에 그런 빵을 갖고 있는 경우는 저는 별로 못 봤어요.
맞아요.
그도 투수가. 되게 들어오면 처음엔 호리호리 해가지고 그때부터 뭐 매기고 이제 이거 웨이트 시키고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붙어가지고 한 3년 있으면 야 이거 사람 됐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저는 약간 그 치리노스, 소사 요런 몸매로 고졸신이 딱 마운드에 서 있어갖고 예, 그러니까 엄청 뭐라 뭐 통 큰 거 입잖아요.
마르고, 네. 네. 트레이닝 시키고. 그죠. 하체가. 네.
그런데도 엉덩이가 위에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혹시 그 샤워할 때 보신 적 있어요?
맞아요. <laughs> 있죠, 있죠.
<laughs> 이래요?
하체도 좋고.
말 엉덩이 막 이렇게?
네.
그 예전에 임창규 선수 한번 나와서 할 때 소사는 샤워를 하면은 물이 등을 타다가 엉덩이 부분에서 이렇게 90도로 튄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진짜 저는 치리노스 선수를 보면서 그걸 느꼈어요. 얘는 엉덩이가 어디 달려 있는 거야? 아니 뭐 내 여기 허리에 엉덩이가 있어.
<laughs> 그 등에 있는 듯한 느낌이.
말 같아요, 말.
그러니까 그죠, 맞아, 말.
네, 와 진짜 하체가. 네, 진짜로.
예, 예. 근데 저는 그건 약간 그쪽 인종의 몸매라고 생각을 했는데 김영우가 <laughs> 엉덩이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기했었던.
아, 그렇죠. 아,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항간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 LG 트윈스 투수 중에서는 이우찬이 몸이 그렇게 좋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아, 우찬이 형 운동신경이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
뭐 다 잘한다면서요.
네, 그냥 저는 막 엄청 다재다능하신 분인 것 같아요.
혹시 하드웨어가 좋아서 그런 게 좀 있겠죠?
네.
야수들 중에서는 좀 어떻습니까? 뭐 이렇게 정말 와 말도 안 되게 몸 좋다 뭐 이런 선수 좀 있나요?
말도 안 되게 몸 좋다. 있어요?
저는 영빈이가 그 좋은 편 아니에요? 그 성호 형, 천성호.
아, 영.
네, 성호 형이 몸이 진짜 되게 호리호리하고 되게 힘 없을 것 같은데 그 배팅 치면 거기다 중단 때리잖아요.
천성호, 아 몸 좋아 보여. 네.
맞아요.
아.
중단 그냥 땅땅 때리더 이게 라이너로 이렇게 때리니까 와.
맞아. 이게 천성호 선수도 이게 여기 딱 턱 라인 보면은
네.
네.
시비 붙으면 큰일 나겠다는 느낌이 들더라.
네, 진짜 예.
<laughs>
진짜 다 성우 형이 달라요, 진짜. 예.
이영빈 사실 군대 가기 전에는 조금 약간 호리호리한 느낌이었는데 그 상무 때 찍힌 사진이 뭐 이런 막 벌크업 돼가지고 헐크 사진 하나 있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왔는데 진짜 얼굴은 그대로인데 몸이 막 이래갖고 와서 뭘 했길래 이렇게 됐나 했는데 그런 웨이트도 열심히 하겠지만 또 좋은 몸을 좀 타고난 선수들이 있는 거겠죠.
맞아요. 네.
네.
저도 운동합니다.
네. <laughs> 저도 운동을 하지만 잘 붙는 체질은 아니어서.
<laughs> 네. 안 붓기는커녕 좀 물이 한번 빠져. <laughs> 이번에 또 그 우리 박관우 감독. 네.
아, 러브
아!
<laughs> 네.
기빙 데이. 예.
박관우 감독이 이제 연기가 좀 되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네.
예. 김용호 감독은 좀 수줍어하는.
아, 많이 수줍어요.
예, 너무 수줍어해.
네.
아니, 엉덩이는 치리노스인데 왜 이렇게 수줍어하는 거야? <laughs> 반면에 우리 박관우 감독은 연기에 좀 열정이 있더만요. 예, 본인이 열정이 좀 있고 그래가지고 딱 이러고 딱 나와가지고 배치를 한번 했는데 그 아이디어는 혹시 누가 낸 아이디어인가요?
예. 네, 맞아요. 네. 그때 저희가 이제 그 뭐지? 마무리 캠프를 하는 도중에 이제 저희들이 회식하는 자리가 있었어요.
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렇게 이렇게 할 거, Love Giving Day 때 이렇게 이렇게 할 것 같다. 그래서 저희 보고 이제 심판을 보라는 얘기가 나왔어서 저희끼리 회의를 하고 있는데 이제 부겸이가 형 주심 보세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laughs> 네, 주심이 좋을 것 같아.
딱 주심 좋을 것 같아서.
형 주심하세요. 그래. 그러면서 우리 배치라도 한번 할까?
<laughs> 아, 그렇게 해서 나온 아이디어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네, 그래서 다음 날에 이제 마무리 훈련 나가서 관우한테 얘기를 했죠.
아. 음.
관우야, 너 그때 감독한다며. 그러면은 형이랑 뭐 재밌는 거 하나 하자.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어떨래니까 형 너무 좋아요. 바로 하시죠. 그래가지고.
<laughs> 박관우 선수가 아무튼 연기도 좀 잘했지만 이게 탕 튀겨 나가는 걸 좀 실감나게.
네.
근데 이게 연기인지 실제인지 잘 모르겠.
네, 그렇죠.
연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튕겨 나갔어요.
이게 사실은 그래도 뭐 야구 선수고 프로 선수니까 이게 뭐 이게 근육도 있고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이게 역시 덩치의 차이는 극복이 안 된다.
네. 아, 그렇죠.
그럼요.
<laughs> 자, 올 시즌에 우리가 그 LG 트윈스가 이제 우승을 했습니다. 한국 시리즈에서.
네.
부겸 선수는 벌써 두 번의 우승을 바로 옆에서.
네. 네.
올해 우승했던 그 순간 어디에 두 분은 계셨었어요? 딱 우승했던 그 순간.
저는 일단 더그아웃에 있었어요.
더그아웃에 계셨고.
네, 저는 항상 더그아웃에 있으니까 더그아웃에 있었고 우승 딱 하자마자 으악 하고 이제 선수들 우승티랑 모자를 <laughs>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악 하고 돌아서 이제 그걸 꺼내왔죠. 네.
주영 선수는 어디 계셨어요?
네, 저희는 이제 그 한화 그 야구장 보면은 그 우익수 뒤쪽에 이제 불펜이 있어요.
맞아요. 그 몬스터월에 1층, 2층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불펜이.
저희는 이제 2층이었는데, 네, 거기서 이제 저는 그때 공을 받고 있었어요.
맞아요. 원정 2층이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그래서 영찬이 형이 던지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뒤에 한 명 더 붙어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누구였더라?
그게 누구였을까요?
아, 기억이 안 나네.
유영찬 뒤에 붙인다. 모르겠다.
아, 근데 진짜, 네.
근데 사실 근데 그때 막 으아 하고 이제 끝났으니까 다 튀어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갑자기 막 형들 잠바 입고 있던 형들이 갑자기 약간 투아웃 되니까 이제 다 벗고 이렇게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와 하고 이제 폭주 터지고 하는데 저는 그 동료인 불펜 포수 동생이랑 고생했다 딱 하면서 저희도 뛰어가고 싶은데 우리 또 할
안아주시고.
네.
할 거 해야 되니까.
건 해야지.
할 거 해야죠.
장비 챙기고 우리 공이랑 로진 챙겨서 우리도 빨리 가자. 가서 부겸이 도와주자. 가서 부겸이 도와주고 난로도 옮기고
또 난로도 옮기고.
난로도 옮기고.
네.
티셔츠 모자 같이 나눠주고 깃발 나눠주고.
힘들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누구도 볼 수 없는 자리에서 그 순간을 볼 수는 있지만 그 순간에 오롯이 다 기뻐하기보다는 해야 할 일을 또 해야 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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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런 양쪽의 그런 측면이 좀 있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번에 그 한국 시리즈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참 애매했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삼진이나 범타여야 되는데 범타면은 뭐 내야가 잡아서 일루로 던지면 일루가 잡고 아 하거나 그러면 포수가 달려와서 투수랑 안거나 뭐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으아! 네.
네.
아니면 외야가 딱 잡고 악 하거나 투땅이 왜 나오냐고. <laughs> 투땅이.
근데 또 어려운 타구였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야 이게 뭐야? 우와!
그걸 잡아가지고 던지고 일루수가 잡았는데 이제 유영찬 선수가 이제 글러브 이렇게 던지면서 그러니까 뭔가 이 그림 아닌데 뭐 이런 약간.
네.
<laughs>
뭔가 저희가 이제 뭐 23년도 WBC 우승한 그런 모습, 막 오타니가 삼진 잡고 막 모자 던지고 막 트라웃 그런 멋있는 <laughs> 모습을 봐서.
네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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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런 거, 그런 거. <laughs> 아, 진짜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팀의 일원으로 같이 우승을
네.
일구었는데 가장 기뻐하는 이 환호의 순간에는 그 다음에 또 해야 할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입장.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은 진짜 빛과 그림자를 동시에 다 해야 되는 입장이네요.
네.
혹시 그 우승하고 나면은 뭐 좀 있나요?
<laughs> 있죠. 네, 있죠.
<laughs>
저희도 뭐 똑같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저희도 인센티브도 받고 반지도 받고 그리고 이번에 또 회장님이 또 신경 써주셔서 이제 상품권도 받고 네, 했습니다.
뿌듯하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너무 감사하죠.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게 우승 맛이죠, 그죠?
또 네. 아, 그렇죠. 회장님도 뭐 실제로 처음 봤거든요.
아, 직접 보셨어요?
가까이서.
오.
네, 가까이서 뭐 악수하는데 그냥 이렇게 직원분들이 다 악수하고 지나갔는데 갑자기 저보고 조부겸 이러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옆에 사람들이 너 뭐야? 너 뭐야?
회장님이 조부겸 그랬다고요?
조부겸! 이래서 유튜브 보시나?
유튜브 보시는구나.
그래서 어떻게 하시지?
안 그러면 어떻게?
그래서 뭐 뒤에 다른 불펜포수 친구 야 너 뭐야?
그지. 와.
그래서 야, 너 영광이다.
회장님 최측근.
<laughs> 아니, 최측근은 아니고.
<laughs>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우와, 이게 선수, 코치, 감독, 단장, 사장 다 건너뛰고 바로 회장님한테. 야, 이거 죽이는데요. 오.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당연히 저희 다 직원들 지나가니까 모르실 줄 알고 인사하고 지나갔는데 너무 놀랐습니다.
네. 회장님 괜찮으시면 여기도 한번 나와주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반지도 두 분 다 받으셨고.
아, 아직은 아니고 이제 예, 아마 내년 개막에 맞춰서.
아직은 안 나왔고. 아, 그때 맞춰서 주나요?
네.
23년 반지는 받으셨죠?
네, 맞죠.
그 반지가 이제 막 뭐 박혀 있고 그래요?
네. 제 이름이랑 뭐 제 등번호 다.
그것도 다 이름 등번호에 막 보석도 박히고
네, 다. 그렇죠. 다 똑같이 다. 반지는 다 똑같이 나옵니다.
염경엽 감독이나 조부겸이나 똑같이 딱!
<laughs> 그렇죠, 똑같죠. 근데
구광모 회장이나 조부겸이나 똑같이 딱!
아마 케이스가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케이스가.
네, 케이스가 거기 좀 전시할 수 있는 케이스고 저희는 보관 숨겨놔야 되니까.
와. 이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팀의 일원이라는 거잖아요.
그쵸.
진정한 팀의 일원이니까.
너무 감사하죠.
혹시 그 코칭 스태프, 뭐 불펜 뭐 코치님들 제일 많이 뵐 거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거저거 하다 보면 또 배팅볼 던지시다 보면은 또 뭐 누구야, 타격 코치님들도 계속 보셔야 될 거고, 또 투수 쪽을 전담을 하셔야 되니까 이제 투수 코치들도 계속 와서 뭐 말씀을 하실 거고, 그분들 중에서 또 유독 좀 자주 와서 좀 살갑게 얘기하거나 좀 챙겨주거나 이런 분들이 좀 계신가요?
못하는. 네. 네. 혜민이 형이나 뭐 현수 형.
박해민, 김현수,
네, 그리고 뭐 수석 코치님.
김종준 코치님.
네. 뭐 감독님도 많이 또 챙겨주시고.
좀 약간 있는 집에서 하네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어쨌든 저희가 가장 야구단에서 말단 직원들이기 때문에 좀 많이 좀 도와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희를 뭐 보면 한마디라도 뭐 고생한다 뭐 이런 얘기라도 해주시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뭐 얘기해라 이러고 같이 식사하러 가는 경우도 많고요.
아,
네, 뭐 현수 형이 저희 맛있는 거 참 많이 사줬죠.
현수, 김현수 역시.
네, 혜민이 형도 항상 많이 맛있는 거 많이 사주시고.
사실 진짜 그런 게 쉽지 않은 거잖아요. 물론 돈이 많고 없으면 문제가 아니라 신경을 쓸 수 있다라는 거는 그 사람의 어떤 인간성을 보여주는 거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자기 바로 밑에 있는 뭐 후배 선수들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스태프들이 있으면은 거기도 신경 써주고.
그렇죠.
김현수 선수도 참 말이 좀 많아서 그렇지 참 사람이 따뜻한 사람이야.
현수 형 너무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로.
음.
뭐 가실 때도 진짜 감사하다고 얘기했고, 그리고 한국 시리즈 4차전 결승타 치고 나서 이제 같이 저희끼리 점심을 먹었어요.
음. 네네.
그러고 나서 갑자기 저보고 계속 옷을 고르라고.
옷을 고르라고?
아, 옷을 그냥 하나 입으라고. 그래서 아, 왜 저 옷 필요 없다고.
어.
근데 계속 사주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뭐 마지막 선물인가?
어.
<laughs> 왜 그러지? 아, 그래서 아, 옷, 뭐, 빨리 입어봐.
아.
저거 입어봐. 그래가지고 결국에 하나 샀는데 어쨌든 뭐 진짜 감사했습니다, 현수 형.
음. 음.
네.
지금은 또 이제 이 야구 인생의 마지막을 또 KT에서 또 본인의 선택이고 또 팀의 또 선택이기도 하고 뭐 이런 거지만 뭐 우리나라가 메이저리그도 아니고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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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죠.
사실. <laughs> 바로 옆에 있어요.
근처요, 근처.
바로 근처야. 수원인데 뭐. 그리고 또 뭐 우리는 KT랑 경기 안 하나?
아유,
그때 또 보겠죠.
그래도 하죠. 네.
네, 보죠.
특히 불펜 포수들에게 뭐 이렇게 던지고 난 다음에 살갑게 좀 인사를 잘한다든지 그런 투수들도 좀 있겠죠.
무조건 있고요. 저희 불펜 포수 총 3명 있는데 이제 불펜에서 공을 받을 수 있는 선수는 총 2명입니다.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하루씩 저희가 번갈아가면서 이제 부겸이 할 일도 같이 도와주고 같이 경기도 보면서 좀 휴식을 좀 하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말 붙여주는 형이 이제 찬규 형, 임찬규 형,
아, 네네네. 음.
아, 창규 형.
찬규 형, 그다음에 현식이 형, 그리고 저는 또 특이 케이스로 외국인 선수들이 저를 되게 좋아합니다.
아.
네, 부겸이가 알아요.
애착 인형이에요.
네, 진짜
애착 인형.
<laughs> 그러면 치리노스, 토러스, 아, 토러스도?
정말 좋아해요. 토러스트 그리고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도
아, 에르난데스,
아, 그렇죠.
저랑 진짜 너무 잘 지냈거든요.
엘리도. 아, 뭐 외국에서 좀 통하시는 그런 건가?
<laughs> 에르난데스 갈 때 서로 껴안고 울고 막 그래서
어, 어,
네, 너무 슬프더라고요.
갑자기 또 애틋하니까
<laughs> 아. 지금 저희가 보기에 이 치리노스는 굉장히 사람 좋은 표정을 항상 하고 있어서 아니
너무 너무 좋죠.
너무 좋아.
저래가지고 싸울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이 <laughs> 드는데 딱 걸어 올라갈 때 보면 어우 저 엉덩이를 보니까 <laughs> 충분히 싸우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유형의 투수고,
<laughs>
아, 맞아요.
엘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개구지고 장난꾸러기 같은 느낌이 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근데 반면에 이 톨허스트 선수는 뭔가 되게 너무 진지하고 말수도 없을 것 같고
음,
네.
또 다가서기도 좀 힘들 것 같고 좀 그런 느낌인데 실제로는 안 그런가 봐요.
그 토러스트 선수가 저랑 같은 연도에 태어났습니다.
아, 친구, 친구, 친구.
99년도 해가지고 제가 이제 쉬는 날이었는데 이제 토러스트 선수가 이제 인천공항에서 잠실로 왔는데 자기가 캐치볼을 좀 하고 싶어요.
어. 아.
그러니까 팔을 좀 풀고 싶은데 저는 처음 봤는데 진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음.
진짜.
그러니까 말도 안 돼, 그죠?
그래서 좀 약간 압도 당하는 게 있는데 저도 영어를 잘 하진 않지만 그 제가 할 수 있는 영어 이렇게 총동원 해가지고 했는데 먼저 다가가니까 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러면서 처음으로 저랑 인사하면서 저 맨날 불러주고 맨날 인사도 먼저 해주고 하니.
음.
맞아.
그러면 이주영 선수하고는 각별한 인연이네요, 톨허스트는.
맨날 주영이 형한테 너 간식 어딨냐고.
네, 제가 이제 불펜에서 있으면은 식사를 잘 못해요.
<laughs> 간식 맨날.
아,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은 선발 투수들은 뭐 1시간 전에 이제 웜업을 하고 이제 롱토스하고 해야 되니까 일찍 준비해 제가 밥을 잘 못 먹을 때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간식을 좀 싸들고 다녀요.
예.
뭐 껌이라든지 젤리라든지 과자라든지 있는데 제가 그래서 톨허스트 선수한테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그 버터 와플 있잖아요.
네네네. 예, 예, 버터와플.
예.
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과자인데 버터 와플 또 가방에 넣어놨는데 제 글러브 가방을 보더니 톨허스트가 이거 뭐냐고.
어, 어, 어,
그래서 코리안 스낵이다. Korean butter waffle이다. 자기도 한번 먹어보겠대요.
어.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치, 거기.
야, 이거 어디서 파냐. 그래서 GS25랑 CU에 있다.
<laughs>
그래서 나중에 한번 같이 가자 그래서 사줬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영어 이름이 짐보인데 그 짐보지 그 보스 베이비 맞지?
진보. 아, 야,
네, 캐릭터 보스베이비 캐릭터.
캐릭터 이름이 짐보여가지고 Hey Jimbo, Jimbo snack 어딨냐고.
Where's Jimbo Snack?
Where's Jimbo snack 하면은 아 그 글러브 케이지 안에 있다.
아,
가서 네가 꺼내 먹어라.
음.
Yourself 하면은 오케이 하면서 가져가더라고요.
톨허스트가 의외로 막 그게 너무 진지하거나 조용하거나 그런 선수가 아니네요.
네, 근데 마운드에서는 네, 맞아
막 올라가면 그냥
승부사, 승부사,
변하더라고요.
맹혈한 진짜
네.
승부사.
무슨 약간 잔인해 보이고 막 뭐야.
네.
그리고 막 근데 이제 밖에서는 과자 달라고 하고 있구나.
네.
과자 달라고
네, 저랑
<laughs>
하고
친구니까 이제 과자 줘라 이러면서.
아,
자기 신발 막 준다 그러고 발 340인데
네. 네. 이거 코리안 사이즈도 없다 이거.
한국에서 <laughs> 없다고 우리 누가 신냐고 그거.
<laughs> 또 요니 치리노스는 저한테 더 잘해줍니다.
치리노스.
저는 치리노스 선수를 처음 본 게 이제 그 애리조나 스프링 캠프 가가지고 이제 그 선수를 처음 맡게 됐어요.
아, 네네네.
처음 맡게 됐는데 이제 다음 이제 저희 우리 3일턴 했나? 3일턴 쉴 때 그때 엘리도 있었잖아요.
네네네.
엘리랑 저랑 그 통역 형이랑 요니 치리노스가 넷이서 식사를 하러 간 거예요.
오,
근데 그때부터 이제 저를 많이 챙기고 맛있냐고 그러면서 말도 걸어주고 쉬는 날에 같이 뭐 저 잠실 롯데몰 가가지고 뭐 쇼핑 같은 것도 하고 뭐 그런 사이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어,
저는.
어. 굉장히 또 다정다감하군요, 치리노스가.
갈 때 이제 또 1년 동안 고생했다고 닌텐도 스위치 신형 또
신형!
네, 게임기를 또 사주더라고.
<laughs>
와.
자기랑 갈 데가 있대요. 아이 친구 오늘 뭐해? 그러는 거예요.
음,
그것도 쉬는 날이었는데 나 지금 집에 쉬고 있다. 그래 나 오늘 뭐 좀 사게 좀 도와줘.
음, 음.
잠실 롯데몰로 와줘. 그래서 알겠어 지금 바로 갈게 했는데 갑자기 밥을 사주더니 밥을 먹고 이제 자기랑 갈 데가 있대요.
네.
근데 그 잠실 롯데월드 몰에 있는 하이마트를 들어가는 거예요.
다 안 해, 얘 <laughs> 어딘지.
그래서 하이마트 왜 가? 그러니까 자기 뭐 살 게 있대요. 그래서 요니 치리노스도 게임 이런 거 좋아하니까 얘 거 사러 간다 했는데 갑자기 그 직원분이랑 좀 아는 사이인가 봐요.
아,
그래서 나 닌텐도 스위치 2 사고 싶은데 좀 보여줘, 좋은 거 보여줘라 했는데 그 포켓몬 그 ZA
<laughs> 그래.
네.
그 게임이 들어있는 한정판 모델을 꺼내주신 거예요.
오.
아, 이게 원래 품절인데 뭐 치로스 선수 와가지고 이렇게 빼준다.
음.
근데 갑자기 사더니 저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왜 주냐? 너 1년 동안 고생했잖아 나랑 같이. 그래서 예.
멋있는 친구예요.
멋지네.
그래서 저는 밥만 사줘도 진짜 너무 고마운데 생각하는 마음으로 너무 고마운데 게임기며 안에 게임 칩 들어가 있는 거며 케이스 다 사주고 보내니까 오 좀 되게 고맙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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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더 고맙고.
그러네요.
예.
엉덩이만 높이는 게 아니라 마음도 따뜻하고 그러네.
예, 진짜 엉덩이 높이만큼 이게 마음을 쓰는 것
완전 따뜻해.
<laughs> 그러네.
같아요, 진짜. 예.
아. 근데 내년에 근데 이 오스틴 딘까지 해가지고 요 세 명을 그대로 또 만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죠.
그러니까 사실 이 세 명 중에 한 명만 걷더라도
너무 좋아요.
네.
그 분위기 묘해지잖아요, 진짜.
예, 맞아요.
막 끼길끼리 하다가 이렇게도 되고 뭐 이런.
네.
음,
근데 이런 게 없을 거 아니야.
셋이 같은 옆에 자리에 앉아가지고 셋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서로 떠들고.
지금 봤을 때도 팀 분위기는 참 되게 좋아 보여요. 여러 가지로 따뜻해 보이고.
네.
그리고 또 이게 코칭 스태프 분들도 뭐 이제 한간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코치님들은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신다고 하지만 <laughs> 네. 근데 뭐 선수들 사이에도 되게 분위기는 좋아 보이고 그래서 내년에도 좀 좋은 일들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마지막으로 또 저희 이제 봐주시는 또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이렇게 오늘 제가 평소에 또 보던 채널에 야구는 풀스윙에 또 이렇게 나와서 또 재미있게 이야기 해봤는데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조부겸 채널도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역시 유튜버
LG 트윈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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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오늘 되게 재밌었던 시간인 것 같고요. 뭐지, 유명하신 야구는 풀스윙 채널 주인장님과 이제 조부겸 유튜브 <laughs> 하고 있는 부겸에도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아서 네, 또 좋은 추억으로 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반지를 끼신 채로 한번 또 한번 모셨으면 좋겠고요.
네.
정말 가능하다면은 또 다른 두 분의 불펜 포수분까지도
오,
네네.
모셔가지고 시끌벅적하게 한번 했다가 이제 뭐 좀 뒷담화도 좀 하고 <laughs> 아, 좀 그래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이러면서 좀 재밌는 시간 가지면 좋겠다고 생각이 되고 오늘은 우리 내일 건강검진이 있으셔서 좀 금식 중이니까 다음에는 우리 같이 밥 먹으면서
네. 네. 네.
오,
좀 재미있는 얘기를 좀 계속 나눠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두 분 진짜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